박광필님 별풍선 오백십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장지형 살려줘. 열두 시간째 못 씻고 있어. 형 공대만 기다리고 있다고.
아유, 말고기 별풍선 오백십 개 고맙고. 와, 말고기가 얼마나 심했으면 나한테 살려달라고 help 외쳤어. 제발 좀 받아달라고. 말고기 저렇게 급박한 거 저 처음 봐요. 여태까지 몇 년 동안. 경매도 열심히 할게. 안 해도 돼 임마. 야, 너가 나한테 도와준 게 얼만데. 와서 편하게 한번 가자.
박광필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. 태성. 방금 우리 아파트에서 사람 한 명 죽었다. 그건 바로 나약했던 어제의 나. 그리고 지금부터 새로운 백개장로서 나가 다시 태어났다.
지랄을 하네 아주 그냥. 뭐 창신세계세요? <laughs> 미친놈. 자, 그럼 족지스 공대 바로 만들겠습니다. 고! 칼라님 화장실 다녀온다고 하셨지? 아, 뭐야, 왜 안 꺼내지? 아, 맞아. 말고기 오기로 했는데 혹시 말고기 방송 보고 있나? 근데 채팅을 안 쳐가지고 말고기가. <laughs> 바로 욕설하는 거 봐. 아, 다음 공대 말아줄게 진짜. 아, 미안해 말고기. 아, 너 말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혹시 마지막에 오신 딜러분 누구시죠? <laughs> 죄송한데 다음 공대 받아드릴 테니까 다음에 오시면 안 되나요? 다음 공대 무조건 받을게요. 카시메 대검님. 아, 그래요? 뚜루비님? 그럼 뚜루비님은 다음 공대 오세요. 카심님 혹시 마이크 안 들리시나? 말이 없으시네. 아, 들려요? 아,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이제 들린다고 하시네. <laughs> 플루카펜 누르고 열두 시 캠프 찍고 왼쪽으로 달리세요. 아, 말고기 로딩. 후원할 돈으로 컴퓨터나 바꿔 이 새끼야. 퀵스? 와, 진짜 누구냐 저거. 피 영된 사람 누구냐. 와, 봐버렸다. 슈벌. 뭘 누구야. <laughs> 너야 이 새끼야. 얘 얼음 기둥 뒤에 숨으세요. 얼음 기둥 뒤에. 어, 말고기 죽어있어. 코인 써도 돼 말고기. 착해. <laughs> 말 잘 들어. 존나 착하네. 이제 패턴 나올 거예요. 기술 아껴요. 기술 아껴요. 바로 앞으로 올려주세요. 개극딜 개극딜. 스킬 다 박아요. 각성기랑. 이제 다음 방 넘어가요. 오른쪽 방 넘어가요. 중앙에 있지 마요. 말고기 못 왔고 나이스. 그 다음 타자는 폭발 한번 피하고 유인하셔도 돼요. 폭발 한번 피하고 유인. 폭발 한번 피하고 유인. 천천히. 시간 널널해요. 그 다음 돈 먹으세요. 딜러들 돈.
와, 말고기 이 새끼 돈 먹는 건 진짜 존나 빠르게 하네. 이 새끼 내내 그냥 쳐맞더니만 아주 그냥 수완 오면 신났어 아주. 앞으로도 패턴 파의 기믹 같은 거 다 동전 모양으로 바꿔놔야 돼. 그래야 사람들이 존나 잘해. 옐로우 파티 들어가 주세요. 바로 바로 들어가세요. 저희 나왔어요. <laughs> 이 새끼 클각 보이니까 바로 입 터는 거 봐. 진짜 역겹네. 홀리님이랑 말고기가 들어가 주세요. 말고기 그거 할 줄 알죠? 거미 당근. <laughs> 이거 순서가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, 일인데 일단 자기 문양 따라 위치하세요. 빨리. 제가 먼저 칠게요. 바로 치지 말고 제한시간 최대한 다 될 때 쳐주세요. 그 다음 바로 자기 문양 찾아 이동하세요. 제한시간 최대한 다 될 때, 제한시간 최대한 다 될 때 치 바로 가세요. 치시고, 아! 누구야? 갈게요. 제발. 아! 오! 됐다! 와, 씨! 저 후퇴할 테니까 옐로우 파티 들어가 주세요. 공대장 차이 크네. <laughs> 귀여워, 씨. 오케이! 나이스! 막 눌러, 눌러! 오, 말고기 식이 들어가는데? 공대분들 용돈 주려고? 와, 칠림 천오백. 천오백, 오? 아, 칼라님도 계셨지? 생각해보니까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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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끼어들지 마. 제가 봤을 때 말고기 저거 살 마음 없었어요. 칼라님이 계속 누르니까 그냥 누른 거예요. 그래놓고 끼어들 수가 없네. 이지랄 죽이고 싶네 진짜. 오? 오천 말고기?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몰렸다. <laughs> 꼭. 와, 진짜. 벌레 컷.